안녕하십니까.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위험물 과목을 강의하는 이재욱입니다. 오늘은 2011년도 사회 위험물 산업기사 필기시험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험물산업기사 이번 시험 자체는 몇 개가 조금 애매한 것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은 제가 빼겠습니다. 그 부분들을 빼고 제가 거진 다 풀어드리겠는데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단지 이 암기에 대한 부분, 그리고 그것을 이용해서 이해에 대한 부분이 조금씩 생겨요. 문제 자체가 큰 덩어리에서 밑으로 가고, 그죠? 근데 걔네들 가지고 다른 쪽들 거하고 합쳐가지고 또 하나의 문제를 만들고, 이런 식의 유행들이 최근에 트렌드이기도 한데, 일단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반 화학 파트입니다. 결합력이 큰 것부터 작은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자, 결합력. 결합력은 우선 원자 결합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공유결합, 이온결합, 금속결합, 수소결합, 그리고 물리력이 작용하는 반데르발스력. 자, 요렇게 순서가 되어 있습니다. 원자, 공유, 이온, 금속, 수소, 반데르발스. 자, 이렇게 되는 것 중에서 결합력이 큰 것부터 작은 순서대로, 자, 보시게 되면은 바로 공유, 수소, 반데르발스력으로 되어 있는 1번. 자, 요것은 외워두십시오. 자, 2번. 다음과 같이 나타낸 전지에 해당하는 것은 구리에 황산 수용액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징크 아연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바로 볼타 전지입니다. 납축 전지는 황산 수용액을 놔두고 PB, 납들이 이렇게 딱딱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것은 납축 전지가 되고, 다니엘 전지는 황산 수용액이 아니고 ZN, 징크 SO4하고 그 다음에 CuSO4가 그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징크 SO4, ZnSO4하고 CuSO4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징크하고 K하고 칼륨하고 이렇게 있는 겁니다. 건전지 같은 경우는 NH4Cl이 수용액으로 들어가, NH4Cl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징크하고, 그 다음에 MnO2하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3번은 조금 애매합니다.
암모니아 소다법, 즉 솔베이법인데, 솔베이법이 그 탄산화 공정에서 사용되는 원료가 아닌 것은, 자, 솔베이법 같은 경우 이걸 일일이 다 말하기가 참 애매한데, 그냥 솔베이법이 어떤 거, 탄산나트륨 제법에서 뭐 어떤 게 있냐 이런 것 같으면 모르겠는데, 굳이 암모니아 소다법, 솔베이법 그래가지고 거기 사용되는 원료가 아닌 것은 참 애매한데, 문제가 조금 안 좋네요. <laughs> 이것은. 자, 탄산화 공정이기 때문에 CO2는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일단은 자, NH3, CO2, H2O 플러스 NaCl 해서 NH4Cl 플러스 NH, Na, 그 다음에 HCO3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건데, 보시면은 NH3 들어가고 CO2, NaCl 들어갑니다. 즉 H2SO4 황산이 안 들어가는 겁니다. 물론 쉽게 접근할 수는 있어요. 황산이라고. 그런데 이렇게 세세하게 너무 굳이 위험물에서 일반 화학이니까 이걸 알아둬라 하는 건 좋은데, 위험물에서 중요한 것은 위험물에 대한 화학식이 더 중요한 거지, 탄산나트륨 제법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물론 탄산나트륨 가지고 소화약제도 쓸 수도 있고 그렇겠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제법까지 알아야 되느냐? 저는 조금 question mark인 것 같습니다. 자, 이건 뭐 단지 제 생각인데 그렇다는 겁니다. 4번 어떤 용액의 pH를 측정하였더니 4였다. 이 용액을 1000배 희석시킨 용액의 pH를 옳게 나타낸 것은 1000배 희석을 시켰습니다. 그죠? 로그 10의 세제곱, 즉 3이 들어가는 거죠. 그죠? 즉 얘가 어떻게 7을 기준으로 해서 숫자가 낮아지면은 산 쪽으로 가는 거고 커지면은 알칼리로 가는 겁니다. 자, 4에서부터 희석을 시켰어요. 즉 좀 산으로 있다가 어떻게 7 쪽으로 쑥 넘어오는 거죠. 그죠? 그렇게 된다면 정확한 값 알기에는 데이터가 부족합니다. 즉 해서 정답은 한 6에서 7 정도, 즉 4 이상 7 이하 해서 6에서 7 정도의 pH 값을 가질 것이다. 정답은 라번이 되겠습니다. 5번 다음 중 가스 상태에서 밀도가 가장 큰 것은, 자, 이것은 굉장히 쉽습니다. 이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미 위험물 산업기사를 치겠다고 했을 때는 어느 정도 화학에 대한 기본 지식은 좀 많이 가지고 있을 거라고 제 나름대로는 섣부른 판단일 수도 있겠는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는 각 분자들의 분자량을 비교해 보시면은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밀도가 가장 큰 것, 분자량이 가장 큰 것을 찾으시면 되죠. 자, 이산화탄소가 가장 큽니다. 44.
6번. 다음 중 산화 환원 반응이 아닌 것은, 산화 반응이라고 하는 것은 산소와 결합하거나 수소를 잃거나 혹은 전자를 잃거나 산화수가 증가하는 그것이 바로 산화 반응이고, 환원 반응은 그 반대로 가는 거죠. 자, 보시면은 가번은 산화 반응입니다. 수소를 잃어요. 그죠? 자, 나번 같은 경우는 황이 전자를 얻죠. 환원 반응입니다. 자, 문제는 산화 환원 반응이 아닌 것을 묻는 거예요. 정답은 라번입니다. HCl하고 NaOH, 이거는 산염기의 중화 반응입니다. 그죠? 정답은 라번입니다. 7번 애매합니다. 빼도록 하겠습니다. 8번 다음 물질 중 질소를 함유하고 있는 것은 나이론, 폴리에틸렌, 폴리염화비닐, 프로필렌. 나번은 그냥 바로 아웃이죠. CH의 결합, 즉 탄화수소의 결합이기 때문에 바로 바로 나가는 겁니다. 자, 폴리염화비닐, 이것은 PVC입니다. 그죠? 즉 CH 고리에 어떻게 CL이 붙었는 거예요. 얘도 아닙니다. 정답은 가번, 나일론이 되겠습니다. 자, 9번. 다음과 같은 경향성을 나타내지 않는 것은 리튬이 나트륨보다 뭔가가 작고, 그리고 나트륨이 칼륨보다 뭔가가 작다. 자, 이것은 원자번호, 원자 반지름, 이온화 에너지, 전자수 어느 것일까요? 이제 잘못된 것, 나타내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런 겁니다. 자, 제가 강의 처음 할 때도 그렇고 일반 화학 파트에 있어가지고 원소 주기율표에 대한 부분 1번부터 20번까지 외워두십시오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거기에다가 주기율표 전체에 있어가지고 이것도 강의 시간 때 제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쪽으로 가는 것, 그리고 이쪽으로 갈 때, 그죠? 이렇게 갈 때 경향이 어떻게 나타내느냐. 자,